안녕하세요. 웨이처치 송준기 목사입니다. 오늘 받은 질문은, 목사님 왜 성경은 예수님 언제 재림하신다고 딱 정확하게 확실히 얘기를 안 해주는 겁니까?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먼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곧 시작하겠습니다.
Different.
대표적인 이단 사상들, 그걸 제가 7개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나는 정확히 알고 있다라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요 이야기를 했더니 받은 질문이, 하신 질문이 그거 왜 그런 겁니까? 예요. 예수님 매달 며칠 몇 시에 오신다라고 성경에서 딱 얘기해주면 안 되나요? 그러면은 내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은데, 이런 의도에서 하신 질문인 것 같아요. 질문을 다시 반복할게요. 예수님 매달 며칠 몇 시에 오신다고, 재림하신다고 왜 성경이 분명히 얘기 안 해주는 거죠? 진짜 그런지 확인부터 해드릴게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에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제가 그거 그냥 직접적으로 재림을 언급하고 있는 구절들 몇 개만 나열해 볼게요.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요한복음 14장에서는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끝도 없어요. 예수님 재림하신다라는 내용 성경에서 직접적인 언급한 부분만 찾아도 끝도 없어요. 제가 좋아하는 구절 요한일서 3장 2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실 때 우리도 그렇게 된다. 이거 부활체의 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구절이에요. 요한일서 3장 2절. 아, 그 어떤 걸까요? 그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그 부활체의 몸으로, 야, 옷을 입었을까요? 벗었을까요? 밥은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먹는다면 어떤 음식을 먹는 걸까요? 아, 너무 궁금해요. 그러면 천국에서는 날아다니는 걸까요? 걸어다니는 걸까요? 걸어다니는 거면 땅은 어떤 식으로 존재할까요? 계시록 22장 20절, 이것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확실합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언급한 그 구절들만 이렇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따와가지고 나열하려고 보니까 끝이 없어요. 성경 66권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초점을 맞춰서도 설명해도 모자르지 않아요. 예수님 재림의 날 확실히 있습니다. 우리는 크리스찬, 크리스찬은 예수님 따르는 사람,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은 예수님에 대해 말하는 사람의 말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여기 적혀 있는 것을 직접 보고 이걸 따르는 거예요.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은 다시 말해서 성경 따르는 사람들이죠. 성경의 재림에 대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따라서 믿는 거예요. 80년대, 90년대에 저 어렸을 때 한국교회가 다 힘을 합쳐가지고 예수님의 재림, 흔히 종말론, 종말신앙이라고 하죠. 그걸 가르쳤단 말이에요. 소그룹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의도적으로 그거 성경 공부 만들어서 가르쳤어요. 그 90년대 들어오면서 제자와 성경 공부가 유행했었는데 그거 유행하기 직전에 교회마다 종말론 성경 공부 유행했었고 그거 다 가르쳤어요. 근데 그게 시들해졌죠. 이유는 이단들이 하도 설치니까, 이단들이 하도 종말론을 가지고 장난치고 그거 갖고 성경 공부하면서 자꾸만 거짓 종말론을 가르치니까요, 교회에서 막 신물이 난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어느 날부턴가 종말론을 점점점 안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교회에서 그걸 안 가르친다고 성경에 없는 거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종말론에 대해서 이단들이 더 많이 이야기한다고 해서 종말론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단들이 그것을 거짓을 섞어서 가르치니까 우리는 더 진리대로의 종말론을 알아야겠죠. 예수님 재림 확실히 있습니다. 성경이 그것을 증거합니다. 다만 문제는 저한테 지금 질문해 주신 분과 같이 그 날과 시가 몇 월 며칠 몇 시인지 정확히 이야기 안 하는 게 우리한테 어려운 부분이죠. 사실 이 질문을 받고 보니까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저도 다시 찾아봤어요. 왜 예수님은 언제 재림하시나에 대해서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다 감춰져 있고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을까? 그 재림의 날을 감추신 것에 대한 성경에서 설명하고 있는 그 목적과 이유가 있을까? 이거 다시 그 관점 갖고 찾아보니까 장난 아니던데요. 정리해봤어요. 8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을 감추었기 때문에 그 날을 정확하게 시간, 초, 이거 날짜 얘기를 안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10년 뒤가 될지 100년 뒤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기다림의 유익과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로 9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렇잖아요. 고통 가운데 있으면요, 1분도 1시간 같이 느껴진다고요. 근데 하나님께는요, 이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것, 그러니까 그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고통 가운데 하루를 천년같이 기다리고 계신다라고요. 그 말씀이 이어져요. 베드로후서 3장 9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다. 예수님 오신다고 해놓고 2000년째 안 오시잖아요. 이거 더디네요. 그래서 없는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이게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감추어진 이유예요. 사실 우리가 기다리는 것 같죠. 근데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는 거예요. 뭘 참냐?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산다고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떠나 있어요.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공의로운 하나님이 심판하셔야 돼요. 근데 그 심판을 오늘 하게 되면은 회개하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판을 하루하루 연기하고 또 연기하고 미루시는 거죠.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기다림의 목적. 그게 모두가 구원 얻는 거예요. 모두가 회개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이유이고요. 두 번째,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기다리면 그 기다림이 마음을 강하게 하는데 유익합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만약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몇 월 며칠 몇 시다 이걸 안다면 사람들이 그렇게 마음을 강하게 못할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저 중고등학교 시절에 기말고사 볼 때 말이에요. 꼭 기말고사 준비를 닥쳐서 했거든요. 이유는 매달 며칠 몇 시에 기말고사 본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근데 가끔 그 쪽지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들이 쪽지 시험 볼 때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들이 있었어요. 특히 수학 선생님하고 물리학 선생님이 저 어렸을 때 그랬는데 그 시험은 평소에 늘 준비하고 있어야 됐었어요. 그래야 불시에 시험 봤을 때 좋은 점수를 맞으려면 평소에 늘 준비를 했어야 했죠. 그러려면은 평소에 실력이 있어야 됐었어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마치 오늘이라도 그 마지막 날이 올 것처럼 사는 거죠. 그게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합니다. 실력을 평소에 늘 준비하고 있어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이 마음의 강함에 대해서는요, 디모데후서 2장에서는 싸움으로 설명하는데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강하고. 우리는 지금 싸움 중에 있어요. 그 싸움은 마음 안에서 일어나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 두 개가 싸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믿는 마음이 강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시는 겁니다. 이 시간 안에서 마치 오늘 오실 것처럼 늘 마음을 강하게 준비해 나가는 이 훈련 과정, 연단 과정인 거죠. 이게 마음을 강하게 하는데 유익합니다. 세 번째 이유, 성화되기 위함이에요. 교회를 좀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성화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게 신앙생활의 끝이 아니고 시작이거든요. 그러면 믿은 후로부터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제 배워나가는 것을 단순히 성경 공부뿐만 아니라 공부한 성경을 내 인생으로 살아내는 지혜의 과정을 통해서도 하거든요. 이걸 죽는 날까지, 이걸 심판의 날까지 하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성화라고 부릅니다. 계시록 22장 20절에 보면요, 그 성화의 과정의 유익에 대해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바로 찬양이거든요. 우리가 막 슬퍼요. 그러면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면서 기도하고요. 우리가 기뻐요. 그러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면서 찬양해요. 성화의 과정에서 계속 예수님께 초점을 묶어놓고 어떤 일들을 경험하는 거죠. 또 디도서 2장에서는 성화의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구체적으로 성화의 과정의 용어들을 쓰고 있는데요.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몇 월 며칠 몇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오실 수도 있고 내일 오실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이 방송 중에 오실 수도 있다라는 이 관점을 가지고서 그냥 지금 깨어 있는 거예요. 지금 성화의 과정을 열심히 경험하는 것이죠. 계속 성장해 나가는데 초점이 맞춰지는 거예요. 성화되기 위한 것이 또 하나의 목적이고요. 네 번째 목적, 소속감입니다. 소속감을 분명히 하기 위함이에요. 창세기에서 출애굽기로 넘어갈 때 여기에 400년의 공백이 있거든요. 그리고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갈 때도 400년의 공백이 있어요. 근데 그 400년의 공백 기간 동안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신앙을 떠났을 겁니다. 그리고 극소수만 남았을 건데 이 남은 소수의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진짜 믿는 사람들이 남게 되었을 겁니다. 사실 그것을 사복음서 보면서도 알 수 있죠. 진짜 믿는 사람들이 남아요. 기다림은요, 진위를 갈라냅니다. 기다림을 통해서 진짜가 남고 가짜들은 걸러집니다. 이것은 하나의 심판의 과정이에요. 근데 이 기다림을 통해서 걸러내지는 사람들 말고 남는 사람들은요, 소속감이 점점 분명해져요. 내가 뭐 월급 받고 기다리는 거 아니거든요. 오히려 내가 더 헌신하고 내 거를 쓰면서 기다리는 거거든요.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 거다 이러면서 지금 기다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기다림을 통해서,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거에 유익이 있는 거예요. 기다릴수록 더 하늘 소속된 사람들과 땅에 소속된 사람들의 진위가 계속 갈라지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유익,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함이에요. 저 어렸을 때 제 아빠가 집에 거의 안 계셨거든요. 왜냐하면 외국으로 일하러 나가서요. 처음에 한 2, 3년 일하고 오신다 그랬는데 2, 3년 지난 다음에도 1년, 1년, 1년 이렇게 늘어서 처음 외국 나가셨을 때 6년 계셨거든요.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도 없고 비행기 값도 싸지 않고 그래서요, 6년 내 한국에 한 번도 안 오셨어요. 근데 그 6년 동안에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굉장히 많이 알게 됐어요. 그리웠거든요. 그리우니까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말씀 한마디나 편지 한 줄이라도 깊이 생각해 봤거든요. 기다리지 않았다라면 저는 아빠가 어떤 분인지 그렇게 어린 시절에 깊이 있게 알 수 없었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 기다리잖아요. 예수님 분명히 성경에서 다시 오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다리잖아요. 기다릴 때 그분이 어떤 분인지 더 알게 되는 유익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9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또 아는 것은, 또 아는 것은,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누군지 이 이야기 계속합니다. 네, 이 기다림의 여섯 번째 유익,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돼요. 고린도전서 16장 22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재림과 예수님을 향한 사랑, 이것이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유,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아까 제가 시험 예를 들었잖아요. 시험에 날짜가 정해져 있으면 잘 준비 안 한다고요. 가끔 전도하다 보면 그런 분들 꼭 계시거든요. 아, 그게 사실이라면 저는요, 죽기 직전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때 그때 예수님 믿겠습니다. 이런 분들 꼭 계시거든요. 이게 그 시험 날짜가 주어지면은 그 시험 때 돼서 시험 준비하겠습니다라는 태도랑 그 형태는 달라도 논리가 같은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만약에 성경에서 재림의 날짜를 매달 며칠 몇 시라고 알려주신 적이 있으시다면 우리가 그렇게 살 거거든요. 아, 그러면 그날이 될 때까지 막 살다가 그날이 됐을 때 우리가 조금 믿음을 갖고 이렇게 살아보자, 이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 너무 잘 아세요. 우리는 죄인들이에요. 우리는 다 한통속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르기로 작정한 죄인들이에요. 그런 우리들에게 재림의 날을 감추심으로써요, 준비를 잘 하게끔 유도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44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생각한 때에 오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언제 온지 안다고 주장하는 그런 교회들 있잖아요. 그거 교회 아닙니다. 그거 비성경적인 거예요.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성경엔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때, 모른 때에 와요. 우리가 늘 준비하고 있기를 유도하시느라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덟 번째 마지막 이유, 깨어있기 위함이에요. 군생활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밤에 보초 서는 것도 다 연습이고 훈련이잖아요. 왜 밤에 보초를 서냐면 전쟁터에서 밤에 모두가 잠들어 버리면은 누가 쳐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잠든 상태로 다 죽을 거 아니에요. 모든 위기와 문제와 공격은요, 우리가 무방비 상태일 때 들어옵니다. 긴장하고 준비하고 있으면요, 실제로 누가 공격을 잘 안 할 뿐더러 공격을 하더라도 올바로 대처할 수가 있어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되죠. 근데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언제인지 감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곧 깨어있는 것을요, 늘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신다 그러면 아, 그때까지는 좀 우리가 잠들어 있어도 되겠구나. 믿음에 있어서 조금 모른 척하고 자고 있어도 되겠구나. 내가 그냥 몽상을 꾸고 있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언젠지 모르니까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늘 긴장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 신앙에 유익합니다. 오늘 저한테 이 질문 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말씀 처음에 인용했던 거 다시 한번 인용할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우리가 기다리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더 기다리고 계십니다.
You're different. You're different.
네, 오늘 대답은 여기까지였고요. 계속 질문해 주시는 분들 감사해요. 더 질문 올려주시면은요, 그때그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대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웨이처치 송준기 목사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이거 어디 커피지? 왜 이렇게 맛있지? 검암동 커피장까지.